손에 여덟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. 빨강과 검정이 교차로 섞여 있고요. 이 중에 네 장의 카드를 손에 두고 나머지 네 장은 바닥에 두겠습니다. 신호를 준 뒤 카드를 뒤집으면 모두 빨간색으로 바뀌어 있습니다. 옆에 있는 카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퀸 카드가 네 장이 나타납니다. 카드의 뒷면 색깔은 초록색이었죠. 네, 은색 카드로 카드가 모두 바뀌게 됩니다. 이 카드의 뒷면은 모두 백지로 바뀌게 되고요. 한 번 더 신호를 주면 앞면과 뒷면이 모두 백지로 바뀌게 됩니다.